과학기술정보통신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지금 2021년이에요. 따끈따끈한 자료예요. 9월 달에 나온 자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셨겠지만 이렇게 함께 봅니다. 아주 우리가 쉽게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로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건강하게 사용하게 하자. 안전하게 사용하게 하자. 여러분 스몬비가 뭔지 아셔요? 응? 스마트폰을 <laughs> 보면서 좀비처럼 걸어가는 걸 스몬비라고 해요. 여러분 모르셨죠 이거? 그러니까 가끔 보면은 길거리에 스마트폰 보면서 좀비처럼 그냥 걸어가는 아이들이 있죠. 얼마나 위험해요. 그래서 걸을 때는 이제 주머니에 넣고 걸어라 이제 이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스몬비가 뭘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처음에 저도 궁금해서 이게 찾아봤거든요. 저도 핸드폰으로. 안전하게 사용하자, 건강하게 사용하자, 똑똑하게 사용하자. 사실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면 유용한 정보들을 우리가 너무너무 많이 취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유명 강좌도 무료로 개설하고 있고요. 굳이 학원 안 가도 되는 그런 내용들 많아요. 그래서 똑똑하게 사용하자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 24 등 유용한 전자정부 앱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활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즐겁게 사용하자는 거예요. 즐겁게. 사실 뭐 우리가 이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즐거움이에요. 이전엔 전화만 했지만 영상통화로 하면 훨씬 더 멀리 있는 사람이 가깝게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폰으로 작품도 만들 수 있고 또 전자책을 볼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폰을 잘 이용하면 좋을 일이 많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방을 해야 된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